안녕하세요, 아인스입니다. 아인스의 TOP5 이번 주 주제는 기억에 남는 애니메이션 속 여신 5명 선정해봤습니다. 빼어난 미모 또는 뛰어난 캐릭터성 등으로 인해서가 아닌 실제 캐릭터가 여신으로서 등장한 경우 중 기억에 남는 캐릭터 5명을 선정했습니다. 어디까지나 제가 봤던 애니메이션 내에서 선정을 했고요. 주관적, 개인적 선정이라는 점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베르단디. 유서 깊은 작품의 여신으로 메인 히로인이죠. 원작이야 오래되었지만 여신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캐릭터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여신이지만 작중 내에서도 여신 같은 인물로 보여지고 있는 캐릭터이기도 하죠. 현모양처 캐릭터의 표본과 같은 인상과 행적을 가지긴 했으나 마지막엔 반전도 있었는데 여러모로 전체적으로 꽤 인상이 깊은 캐릭터라는 점은 변함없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헤스티아. 주인공 벨크라넬이 속한 파밀리아의 주신이죠. 오래가지 못했지만 특유의 파란 끈을 유행시킨 장본인이기도 합니다. 명색이 신이라고 하지만 작품상 등장하는 다른 신도 많이 있고 외모는 귀엽지만 다소 민폐끼도 보이고 생활 수준은 안습하기도 하는 등 신이라지만 신 같지 않은 인상이 강했던 캐릭터죠. 물론 신의를 내뿜을 때 모습은 카리스마가 있어 보이지만 평상시 행적은 신이라는 느낌이 그다지 들지 않는 느낌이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푸르르트. 다른 차원의 게임 업계에서 플라네툰의 여신을 맡고 있죠. 평소에는 느긋하고 얌전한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변신을 하게 되면 정반대의 캐릭터성으로 돌변합니다. 마제콘과 와레추 등 극중 악역들에게 보였던 모습은 완전 S성향 여왕님 그 자체였죠. 성우 연기로도 표현되는 두 캐릭터의 온도차가 확연하게 보였습니다. 작중 주연들이 일단은 여신이고 그중 푸르르트의 비중은 많다고 볼 수는 없었지만 임팩트만큼은 다른 주연 못지않게 강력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다음은 리스타르테. 히로인이자 작중 주인공인 용사를 소환한 여신이죠. 하지만 주인공의 특이한 포지션으로 인해 잉여스러움만 더해가는 여신이기도 합니다. 주인공인 세이야에 비하면 정상스러운 사고방식과 대응을 보이기는 하지만 작중에서의 안습함과 작붕의 콤보로 인해 이미지는 여신다운 점이라는 건 남아있지 않은 느낌을 가지게 되네요. 현재 방영 중이라서 보고 있는 중이라 더 임팩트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아쿠아. 타이틀의 히로인이자 여신으로 교단까지 있고 그들이 섬기는 대상이기도 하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 속에 기억에 남아있는 건 잉여신이라는 타이틀이라고 생각합니다. 극중 아크프리스트라는 직업으로 그에 걸맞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나 공개된 능력치에서 드러난 안습 그 자체의 지력과 행운 수치가 눈에 띄었죠. 여신임에도 불구하고 이리저리 구르기 바쁜 행적 등 여러모로 안습의 연속입니다. 더욱이 극중에서 아쿠아를 섬기는 아쿠시주교 신자들의 광신도 같은 모습들로 인해 이미지는 시궁창 같기만 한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주는 기억에 남는 애니 속 여신 5명 선정해봤습니다. 흔히 말하는 갓캐릭이라는 의미로 여신 캐릭터들이라고 한다면 더 많이 있겠지만 실제 여신으로서 등장한 캐릭터의 경우는 생각보다 많이 생각나지는 않네요. 물론 없는 것은 아니지만 여러모로 임팩트가 남아있는 캐릭터를 떠올리게 되면 먼저 생각나는 캐릭터는 요 정도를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주제 선정을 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피규어홀릭 채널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